가지한 내비 형님이고요. 블랙박스는 이제 블랙박스 한번 말씀드릴게. 요거 어. 내가 그러니까 요게 이제 제일 싼 거고, 그 다음에가 이제 요게 왜 싸냐? 어, 풀에이치디 에이치디. 응. 그리고 요거는 풀에이치디 풀에이치디 그 윗단계지. 요거 바로 윗단계. 응? 또 이제 음, 업그레이드 버전이지. 풀에이치디 풀에이치디. 그 다음에 그 윗단계 큐에이치디 풀에이치디. 또 이제 물론 이 윗단계도 있지. 아, 끊기 싫은데. 이것도 무겁기도 해. 큐피 칠십, 큐에이치디 큐에이치디. 응. 근데 이제 이게 화질이 이제 올라갈수록 열을 좀 더 받겠지. 그리고 배터리를 더 잡아먹고. 그건 당연한 거야. 화질이 낮을수록 배터리 뭐 덜 잡아먹겠지만 화질이 뚝 떨어지면은 번호판 인식이 잘 안 될 수가 있지. 음. 그래서 화질은 좋은 거 쓰는 게 낫다. 근데 이제 내가 이제 이런, 이런 거 좋다고 하면은 이거랑 비교를 해야지. 왜 이거랑 비교를 해갖고 뭐 바가지 씌우네, 속여먹네, 뭔 개소리냐. 바가지를 뭐 이런 걸 예를 들어서 이걸 이십만 원짜리 이가 이백만 원 받아 먹었냐, 백오십만 원 받아 먹었냐, 백만 원을 받아 먹었냐. 그게 바가지지. 어? 메모리 카드 껴주고 지피에스 껴주고 오만 원 더 받는 게 어떻게 바가지냐. 어? 무식한 새끼들 엄청 많어. 바가지에 뜻도 모르면서 그래. 오만 원 더 받는 게 바가지야? 야, 정성이 들어가는데? 기술은 정성을 따라올 수가 없어. 응. 기술과 정성이 하나가 되면 더 좋고. 그러니까 무식한 소리는 제발 좀, 어? 네 똥구멍에다 대놓고 얘기해라. 이 무식한 인간들아. 내병님은, 예, 말은 거칠게 하지만 일은 또 졸라 또 소프트하게 일을 되게 소프트하게 합니다. 내비 형님은. 예? 마치 무슨 빙수의 얼음 모양 사각사각 부드럽게. 예. 요게 제일 낮은 등급, 그리고 요게 그 다음 등급 풀에이치디 풀에이치디, 그 다음에 큐에이치디 풀에이치디. 예. 내비형님은 요거를 전격 밀어볼 생각입니다. 이제 최상급이고요. 이상 내비 형님입니다. 보조 배터리 끼는 건 필수야.